카메라 켜시고 왼쪽 상단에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자동 FPS는 꺼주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손떨림 보정은 그냥 켜주시면 됩니다. 고급 녹화 옵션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고 파일 크기 줄이기 비활성화 시켜주시고요. HDR C+ 동영상 비활성화 시켜주시고 마이크 주문 활성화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일반의 대상 추적 AF 같은 경우는 활성화 시켜주시고 위치 태그 같은 경우도 본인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프라이버시가 엄청나게 중요하거나 위치 정보가 노출되면 안되는 특별한 이유가 없는 이상은 그냥 켜주시기 바랍니다. 설정 유지가 있습니다. 설정 유지 눌러주시고 카메라 모드만 활성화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슈퍼 스테디가 있는데 이것도 활성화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카메라 화질 같은 경우는 요새 갤럭시 S22 같은 경우는 8K가 있는데 8K를 하니까 너무 끊김 현상이 좀 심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권장드리진 않고 저 같은 경우는 UHD 30 정도에서 60 사이를 하라고 권장드립니다. 근데 영상 편집이 아니고 영상에 딱히 관심 없으신 분들은 용량도 아껴야 되니까 full HD, FHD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